안녕하십니까. 백배진한 경제TV의 배진한입니다. 오늘은 시장 점검 간단하게 하고 트렌드 분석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시장은 외국인들이 오늘 1조나 샀네. 웬일로. 기관들은 5천억을 팔고 개인도 5천억 팔고, 야, 외국인 개인들 잘합니다. 요즘 밑에서 샀다가 또 위에서 올라오면 팔아주고. 그리고 우리가 해외 증시를 보면, 자, 오늘 다우 존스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바닥을 잘 잡긴 잘 잡나 봐요. 도지형 나오고 왠지 상승 양봉 나올 것도 때문에 다음에 나오고, 그리고 추세에서 돌파했으니까 보면 이제 반등 타임이다 그랬는데 결국은 참 반등 타이밍이 나오네. 이렇게 뚫어서 또 돌파하겠다 그랬는데 계속 돌파를 하고, 제 말 듣고 했으면은 바로 이때 샀었네. 내가 아마 요때 도지형 나오고 상승으로 전환될 것 같다고 했는데 결국은 다 상승 전환해버렸습니다. 주봉도 이제 상승 다시 하락 추세에서는 살짝 돌파를 하고 있는 양상이고, 단기 하락 추세는 우리 이번 주는 아직 돌파를 하고 있네요. 장악형 뜨고, 장악형도 뜨고, 다우는 일단은 대신 여기 자리가 저항이 되니까 33,000 게임은 전제 안 된다 했는데 33,000 요 전후가 또 저항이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지표상으로는 좀 과열이 될 수는 있다. 그리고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도 똑같았죠. 도지형 나오고 장악형 나오고 반등 주고 반등 주고. 저희 채널 벗었으면은 그래도 뭐 지수에 대한 예측은 거의 다 맞았네. 그리고 하락도 이제 뭐 일단은 제가 생각에는요, 결국은 이 저점을 잡고 당분간은 박스권으로 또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제 하락은 이제 거의 마무리 국면이네. 마무리 국면이고 다시 또 뭐 옆으로 횡보하든지 올라가든지 하겠죠. 다음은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일봉을 보면, 일봉은 하락 추세에서 단기 하락 추세는 돌파를 했다고 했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 하락 추세는 돌파를 했다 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2600은 안착을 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그러나 아직은 안정권은 아니다. 하려면은 결국은 한 2800원, 800 안착해야 또 안정권 2800 한 50원 안착해야 되겠다. 그래도 꼬리 달고 여기서 월봉상에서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양상. 이건 또 코스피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시 BULIT으로 가보겠습니다. BULIT으로 가면 우리가 이제 대형주들에 대한 우리가 매매 일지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래서 여러분들 5월 31일 다이어리 있죠. 보시면 코스피 0.6% 상승, 코스닥 0.78% 상승, 코스피 외인 대량 매수에 사흘째 상승하며 2680선을 마감하고 있다. 중국 완화 기대감에 국내 중국 기업 강세, 글로벌 MS 중국 시장도 보니까 좋았더라고요. 그리고 원숭이 두창 급성 감염 확산의 의약품 관련주 강세, 녹십자 홀딩스 EUB 상한가, 그 다음에 EU 러시아 석유 수입 중단 합의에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강세, 그리고 EU 우크라이나 재건의 12조 대출 지원 승인의 재건 관련주 강세, 그리고 노티스 무상증자 권리락의 상한가, 그리고 일양약품 우선주 SK바이오사이언스 독감 백신 생산 중단으로 인하여 반사 이익 기대감으로 상한가, 이런 테마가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우리 매일매일 일지 제가 개발한 양식에 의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잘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와요. 그러면 지금 현재가가 얼마고 수심이 과열이다. 지금 지수가 매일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과열 구간이다. 과열 구간에 대형주들은 조금 과열 구간에 돌아왔다. 그리고 자, 지지와 저항에서 우리가 일봉상에 저항은 68,900원에 들어와서니까 저항 라인에 가까워지고 있다. 가까워지고 있다. 우리가 저항 라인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또 살 라인에 가까워지면, 지지 라인에 가까워지면 빨간색으로 사라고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 하나로 보고 우리가 매일 다이어리 올리는 들은 보고 시장의 장세를 또 파악하고 지지와 저항에 맞춰가지고 거의 맞춰서 움직여요. 그럼 저항에 부딪히면 일부 좀 축소했다가 지지 받을 때 좀 사고, 저희들이 이렇게 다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BULIT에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트렌드도 보시고 시장도 보시고 매일매일 뭐가 올랐는지도 한번 보시고 다음 섹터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 섹터 들고 나온 거는 뭘 들고 나오냐, BULIT 우리 트렌드로 들어가 보시면 우리 직원들이 오늘 두 개나 올렸네. 오, 좋은 거 하나는 문화생활, 하나는 양자 암호 올렸는데, 문화생활 한번 볼까요? 문화생활은 이제 최근에 제가 계속 노래 부른 것 중에 하나가 뭐 영화관 이런 거, 뭐 카지노 이런 거 잘 될 것이다 했는데, 지금 보면 문화생활은 이제 전부 다 이제 많이 밖으로 나와서 즐기고 계시죠. 그래서 노래방도 많이 가고 그러면서 노래방 기기가 괜찮은 것들 한번 접목이라기보다는 노래방 기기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관 최근에 많이 올라왔고, 뭐 쇼박스 여기 한번 보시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시고, 쇼핑은 이제 쇼핑이고, 그리고 뭐 엔터테인먼트 주도 있고, 그 다음에 영화관 주도 있고, 그렇게 하면 요거 한번 어떤 게 있는지 종목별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은 괜찮은 거 하나, 제가 보기에 괜찮은 거는 TJ미디어가 괜찮아 보여요. 600억, 700억, 600억 그랬더니 작년에 turnaround 시작을 했고, 한 600억에 이익이 30억 정도 났네요. 그리고 분기별로도 올해 보면 벌써 1분기에 15억 났죠. 그리고 차트를 보면 그때 우리가 한번 어디 방송에서 한번 한 것 같아요. 요 그때 그림 그렇게 요거 나서 바로 올라갔네. 눌림목 주고, 이거 눌림목을 주고 있으니까 내가 이거는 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뻥 튀었다가 윗꼬리 한번 세게 두드려 맞고 좀 이렇게 흘리는 눌림목을 줬는데, 어제 또 모양 캔들이 아주 좋았네. 100억 몇십만 주 그래 나오고 옆으로 쉬어가면서 약간 패턴주 모양이 나오고 있네요. 뻥. 그래서 자리는 좋네요. 여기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양상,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양상. 월봉으로 보면 월봉상의 저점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양상, 고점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양상. TJ미디어가 원래 노래방 반주기기 부분에서 높은 경쟁력을 지니고 있고, 금융엔터와 시장을 양분하는 지배, 코인 노래방 점유율이 90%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회사 돈 빼돌린 혐의 금융엔터 회장이 수사 중 해외 도피를 해서 TJ미디어가 훨씬 좀 그런 면에서는 더 수혜를 받고 있는 것 같고, TJ미디어가 지난해 호실적으로 고객 만족 개선으로 업계 매출 1위를 지키고 있고, 또 다시 열창 노래방 쏟아지는 노래방 지난해 부른 노래 40% 늘었다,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TJ미디어가 괜찮아 보이고, 다음으로 보여지는 거는 불릿 컨텐츠 트렌드로 보면 다음에 양자 암호. 양자 암호도 내가 한번 몇 번 언급을 했는데, 다음은 이제 우리가 양자 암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면서 다음 트렌드, 제가 좋게 보는 섹터, 트렌드라고 하시죠. 트렌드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암호라는 것은 양자의 중첩과 얽힘 효과를 이용하여 계산해서 양자 역학이 적용된 암호를 생성해서 해독 작업을 수행하는 기술을 말하고, 아직까지는 테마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요즘 통신의 보안이 문제가 계속 이슈가 될 때마다 양자암호 기술이 나오면서 한 번씩 테마로 반짝반짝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미리미리 또 테마가 형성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가격이 쌀 때 편입을 해놨다가 또 올라갈 때 파는 전략으로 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주를, 그다음 두 장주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여러 가지 종목들은 조사해 놨습니다. 코위버, 우리넷, 시큐브, 우리로 이렇게 회사의 내용에 대해서 적어놨습니다. 우리넷, 첫 번째가 우리넷인데, 우리넷은 SK텔레콤과 KCMVP 인증 신청, 그 다음에 제이스콤 자회사가 있고, 그리고 SK브로드밴드의 양자 암호통신 전송 장비를 탑재하고 국산 양자 암호통신 기술 발전에 기여한 과기부 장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코위버는 KT하고 협업을 하고 있고, 양자성 내성 암호화 모듈을 개발했고, 국산 양자 암호통신 기술 발전에 기여하여 과기부 장관상을 부여한 똑같이 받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종목들 한번 보시고요. 내가 한번 종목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넷 시총은 900억 얼마 되진 않은데, 그래도 매출 영업이익은 20몇억 이렇게 나오고 있고, PBR은 1.2, 기업 가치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차트를 한번 보고, 월봉상으로는 일봉부터 다시 볼게요. 일봉상도 이렇게 테마가 한번 나올 때 바짝 거래 터졌다가 지금 눌림을 쭉 주고 있네요. 이게 음봉의 거래량이 별로 없어서 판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일단 매집은 좀 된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 이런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양상이네요. 여기 지지를 받고 있고, 주봉상도 마찬가지고, 거래가 이렇게 한번 터지고 나서 지지를 눌림 받고 지지를 받고 있는 양상이네요. 차트상으로는 괜찮은 위치네. 그리고 또 하나는 코위버.
코위버는 양자 암호화 장비 개발했고 KT하고 협업을 하고 있고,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죠. 아, 요거는 내용이 훨씬 좋네. 800억에 매출액이 800억이고 이익은 순이익은 70억씩 내고, 그리고 PBR은 0.5. 내용 좋네요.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좋아 보이네. 차트는 아까 그게 좋아 보이고, 이것도 괜찮네. 꼬리 최근에 이 꼬리 이 꼬리 이 꼬리, 개미도 털어먹으려고 이러고 엄청 고생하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또 이 꼬리 이 꼬리 이 꼬리 나오고, 요거는 위에 저항이 많으니까 저항이 눌려가지고 계속 계속 떨어지는 양상인데, 요 저항이 계속 떨어지려고 노력하는 걸로 보이시네. 야 빨리 팔어 빨리 팔어 이런 걸로 보이시네. 빨리 안 팔어. 결국은 요게 들어가지고 안착을 하면 그렇게 결국 10,000원은 가야 되네. 10,000원 한번 가면 10,000원에서 다 엄청난 이게 매물벽이 있구나. 그래서 못 가고 있네. 야, 이 전후의 시체들이 너무 많다. 이게 전후의 시체를 너무 그놈을 해야 되는데, 이게 결국은 이 전후의 시체들을 밟고 올라서야 된다. 그리고 뚫고 나면 이제 신세계가 하나 있네. 근데 결국은 이게 제 생각에는 언젠가 한번 뚫고 신세계를 한번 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10,000원 정도 오면은 우리가 일단은 단기로 매도하는 전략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000원 전후로 9,000원 짧게 보면 9,000원 보시는 분, 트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9,000원도 괜찮아 보이고, 거기까지는 대장주들 한번 살펴봤고, 그리고 어떤 게 있나 봅시다. 몇 가지만 짚어보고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드림 시큐리티. 이것도 BULIT에 들어가면 내용은 나와 있어요. 한번 보시고 BULIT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BULIT 들어가면 이렇게 기본 내용은 딱 돼 있고, 이게 뭐 때문에 그런 건지도 한번 나와 있고, 관련 기사도 이렇게 있고, 차트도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 BULIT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돈이 무지 될 수 있다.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도 있고 quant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quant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자동으로 매수 매도 사인 나오는 것도 이제 나올 예정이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앞으로 트렌드도 볼 수 있고, 내가 보고 싶은 종목 리포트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무료 기간이니까 많이 활용하세요. 많이 활용하시고 도움이 저는 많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일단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드림시큐리티 시총 2천억. 오, 얘는 이익이 좋네. PBR은 좀 높구나. 매출이 갑자기 급신 성장을 했네. 정부 지원 양자 암호 개발 과제를 참여했고, 공공기관에서 사용 중인 표준 API 공급 이력이 있고, CMVP 암호 알고리즘 검증 시험 통과 이력이 있답니다. 그래서 드림시큐리티 옛날에 우리가 그 보안 관련주도 한번 했었죠. 이것도 꼬리 이렇게 나오는 게 위에 저항이 걸리는데, 저항도 요거는 한번 좀 뚫을 걸로 보여지고, 추세선은 하락 추세선 상에 있거니까 주봉으로 끄는 게 낫겠다. 아직은 하락 추세선 상에 있다. 하락 추세선 상에 있고, 그리고 다음은 시큐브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본인들이 이제 보고 본인들 공부하십시오. 그 BULIT에서 보면 종목들 다 올라와 있죠. 이제 차트도 하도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을라나? <laughs> 일단 이렇게 추세선, 추세선은 아직 하락 추세선은 못 돌파했고 주봉상입니다. 그리고 지지는 계속 받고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1000원대 초반이면 사볼만 하네. 무조건 사볼만 하고, 일봉상도 마찬가지고, 월봉상은 아직은 뭐 1% 횡보 기간 중에 있네. 계속 횡보 기간 중에 있고, 얘는 랜섬웨어 공격 탐지 장치 방법 특허 등으로 분할된 보안 모듈 구비 특허권, 그 다음에 생체정보 기반 전자서명 일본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뭐 양자 암호라기보다는 보안으로 봐야 되겠네. 시큐브. 그 다음에 우리로는 양자 암호 관련 쪽이다. 우리로. 얘는 양자 암호 통신망 핵심 요소 기술 개발을 했고, SK텔레콤 HFR 일단 양자 암호 통신망 핵심 요소 기술을 개발했고, 초고감도 광학 센서를 칩에 구현하였고, 양자 암호 통신 핵심 부품 또 있네. 이거는 빼버리십니다. 우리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로 이게 뭐 거래가 정지당했었네. 뭐 했었지? 액면 분할했나? 액면 분할이나 뭐 그런 거 했던 것 같은데. 시총은 160억, 자본금 160억, 시총은 600억. 재무정보는 작년에, 아이고, 올해, 작년에 한 100억까지 이익을 했네. 이거는 뭐 다른 걸로 이익인 것 같고, 일회성으로. 영업이익은 40억 정도. PBR은 1.45.
기본은 되는 회사네. 그래도 기본은 되는 회사고, 이게 뭐 때문에 거래가 중됐지? 아, 뭐 횡령 때문에 잠깐 문 닫았나? 그렇구나. 배임 횡령 때문에. 배임 횡령 때문에 잠깐 했다가 그걸 기업 이행 내역서 제출하고 그래서 이제 거래가 재개됐구나. 아, 횡령 이슈가 있었군요. 그리고 다음 KCIS 1000억 시총이 다 작아요. 이거는 이익은 그래도 회사는 내용은 PBR은 좀 높은데 이익은 영업이익은 뭐 2, 30억, 30억, 작년에 40억 그렇게 꾸준히 내고 있고, 이거는 이제 양자 암호 원칩 개발을 진행했고 SK텔레콤이랑 협업해서 한 것 같고, 금융 단말 키오스크 사업 그리고 디바이스 암호화 사업으로 인해 CBDC 관련주에도 편입되어 있다. IoT 기반 암호칩 KEV7을 개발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정보인증은 우리가 한번 했죠. 우리가 KCS는 우리가 CBDC 할 때 한번 소개하고 다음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이봐요. 이렇게 우리 소개하고 이때 소개했네. 야, 이렇게 급등이 나왔으니까 우리 채널 보면 이렇게 돈이 많이 되잖아요. 이봐라. 여러분들 우리 채널 봐야 되겠어요. 안 봐야 되죠. CBDC 또 BULIT에도 올라가 있을걸요. 그러니까 BULIT을 잘 보든지 유튜브를 잘 보시든지 보시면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한국정보 인증도 우리가 했었죠. 아무튼 했었고, 요거는 이제 보안 관련해서 한번 했으니까 넘어가고, 한번 보게. 바이오 T O 바이오, 오, 차트가 뭔가, 오, 하락 추세하다가 갑자기 거래가 싹 터진 거 뭔가 낌새가 좋아 보이네. 차트부터 봤는데 살짝, 오, 이거는 암호 분야 강소기업 옥타코와 협업을 통해 QRNG 기술 개발 이력을 가지고 있고, 지문 인식기를 개발하고 있고, 금융권 스마트 인증 서비스를 수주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네. QRNG는 양자역학의 특성을 이용하여 무작위 숫자를 만들어내는 장치 또는 알고리즘을 말하기 때문에 암호화폐 관련주로, 양자 암호 관련주로 볼 수 있겠네요. 주봉상이, 야, 엄청 하락했네. 뭐 때문에 이렇게 크게 올랐다가 하락을 했지? 하여튼 요거는 이제 하락을 완전히 끝에 와서 여기 우리가 보통 지지를 받고 이게 거의 역사적인 저점 자리에서 반등을 주고 있고, 야, 내가 봤으면 요 자리에서 들어갔겠네. 저상고팡은 요 자리 딱 들어갔네. 주봉상에도 캔들상 모양 나오고, 일봉상도 여기서 탁 여기서 들어갔겠네. 요 나오고 양봉 나오고, 그 다음에 차 추세도 하락추세도 돌파하고 거래도 좀 터져주고 모양은 이뻐졌습니다. 그리고 회사 내용을 한번 볼까요? 뭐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지? 실적이 안 좋았나? 730억이고, 아, 실적이 안 좋았네. 작년하고 올해하고 실적이 안 좋았는데 올해 반기에서 뭐 단기 순이익이 많이 늘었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8억, 분기별로는 좀 좋아지고 있네. 어쨌든 단기 순이익은 되고 있고, 뭐 회사는 적자가 나는 바람에 그렇구나. 요까지 보고 오늘은 요까지 하고, 제가 또 목요일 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미리 한번 이렇게 찍어봤고, 근데 이제 시장하고 우리가 트렌드 분석도 우리 BULIT에 올려두었으니까 BULIT에 한번 자료 보시고, 또 차트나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여기서 방금 짚어드렸으니까 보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